저희는 아침에 주유를 했던 주유소에 도착을 했고요. 실제 연비는 최근에 르노 삼성 자동차가 르노 코리아 자동차로 이름을 바꾸면서 이천이십삼 년형 엑스엠쓰리를 출시했습니다. 저희가 오늘 이 차의 장거리 연비 테스트가 궁금해서 조금 멀리 다녀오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저희의 목적지는 옥천 수생식물학습원이라고요. 거기가 굉장히 이제 식물이 잘 가꿔져 있고 산책하기도 좋고 이렇게 공원처럼 잘 꾸며져 있는 곳이라고 해서 요즘에 또 많이 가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사무실이 이제 서울 신논현역 부근인데 여기서 목적지까지는 한 백칠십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나오고요. 다시 이제 돌아오면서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후에 풀투풀 방식으로 실제 연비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이른 아침에 여기 신논현역 바로 옆에 있는 지에스 칼텍스 주유소에서 연료를 가득 채웠습니다. 이 엑스엠쓰리의 공인 복합 연비, 공인 고속도로 연비가 다른 차들보다도 좀 높은 측면이 있더라고요. 기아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복합 연비가 십이 점 칠 킬로미터, 고속도로 연비가 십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과연 이 엑스엠쓰리는 과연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중점적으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 현재 계기판상으로 주행 가능 거리는 오백칠십 킬로미터가 찍히고 있습니다. 이 소형 에스유브이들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가 뭐 아주 길게 찍히지는 않는데요. 일반적으로 저희가 운행하면서 늘상 달리는 속도 영향으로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시승차는 여러 가지 새롭게 추가된 사양들이 있는데요. 저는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차음 windshield glass입니다. 기존과 다르게 엘이 트림부터 앞유리의 차음 windshield glass를 기본으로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. 특히 고속도로를 달릴 때 실내 정숙성을 아주 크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확실히 이렇게 시내를 달리고 있는데 오늘 좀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. 풍절음이 확실히 좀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. 실내가 꽤 조용하네요. 또 한 가지 큰 역할을 하는 부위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가격이 비싼 차일수록 언더커버의 적용 부위가 늘어나는 게 일반적인데요. 근데 이 엑스엠쓰리 같은 경우는 동급에서 유일하게 풀 언더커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. 중간 거의 트렁크 끝까지 감싸져 있거든요. 겨울철 주행할 때 염화칼슘 때문에 차가 녹스는 경우가 있는데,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주 꼼꼼히 하부 커버로 감싸져 있다 보니까 하부를 잘 보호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자, 지금 제가 지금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이제 속도를 좀 높여서 달리고 있는데, 확실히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조금 조용한 측면이 있습니다. 주행 속도를 빠르게 달리다 보면은 이 차체 하부에서 공기 와류가 생기게 됩니다. 일종의 저항으로 만들어지거든요. 연비에도 불리할 수 있고. 근데 이 엑스엠쓰리는 이 하부 쪽에서의 공기의 흐름을 아주 매끈하게 정리해 줄 수가 있거든요. 연비에도 도움이 되고요. 고속도로를 달릴 때 특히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, 이런 것들을 아주 잘 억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경부고속도로에 진입을 한 상태고요. 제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 작동을 시켜놨습니다. 한 육십오 데시벨 안팎으로 나는 것 같네요. 속도를 조금 높여서 시속 백으로 맞춰보겠습니다. 네, 뭐 시속 팔십이랑 백이랑 거의 차이가 없네요. 한 육십이에서 육십오 데시벨 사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현재 개인적으로 중형 세단을 타고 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하고 비교해서도 크게 뭐 시끄럽거나 이런 부분은 느낄 수가 없네요. 아우토빌트 테스트 결과 포르쉐 카이엔의 시속 백 킬로미터 주행 시 소음 크기는 육십삼 데시벨로 나타났습니다. 이런 소형차급에서는 아무래도 펜더 방음, 휠하우스 안쪽 방음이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 타이어를 통해서 올라오는 소음이 고속도로를 달릴 때 유독 도드라지는 측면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차는 네, 지금 시속 팔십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릴 때에도 타이어를 통해서 올라오는 소음이 크지 않습니다. 자, 이거는 이 엑스엠쓰리 주행 성능에 있어서 아주 분명한 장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시속 백 킬로미터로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해서 달리고 있는데 엔진 회전수가 한 천육백에서 천칠백 알피엠 정도, 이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소형차급에서는 다단화 변속기를 잘 적용을 안 하죠. 끼케바에 뭐 육 단 변속기 쓰는 경우가 일반적인데, 근데 이 엑스엠쓰리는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쓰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단수가 좀 많기 때문에 고속에서 특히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이 칠 단 기어, 항속 기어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엔진 회전수를 좀 낮게 쓸 수가 있죠. 고속에서 엔진 회전수를 낮게 쓰면은 아무래도 실내 정숙성이 좀 좋아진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 연료 효율도 높게 유지할 수가 있죠. 아유, 스티커 좋은 거 쓰나 봐. 잘 안 떨어지는데요? 네, 여러분, 저희는 옥천에 있는 수생 <laughs> 수성 다시 할게요. 수생 생물 식습학습원. 네, 여러분, 저희는 옥천에 있는 수생식물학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트립 컴퓨터상 평균 연비는 리터당 십팔 점 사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다시 사무실까지 돌아가서 최종적으로 실제 연비 측정해 보도록 하고요.
우선 저희가 타고 온 모델은 알이 시그니처 trim입니다. 자, 이런 부분들 가운데 이렇게 크롬도 들어가고 디자인적으로 좀 멋있어졌죠. 이번에 적용이 된 이 소닉 레드 컬러 굉장히 멋스럽죠. 르노 계열은 이 도장이 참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광택감도 좋고 이 빨간색 컬러가 이 채도도 좀 적당한 것 같아요. 너무 빨갛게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탁해 보이지도 않고 참 이 차의 디자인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갔습니다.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이런 장비 측면에서는 네, 굉장히 신경 쓴 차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엑스엠쓰리의 겉모습의 핵심은 옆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차체 길이는 동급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길고요. 유일하게 사 점 오 미터대입니다. 블랙 투톤 roof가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타이어 사이즈는 앞뒤가 동일한데요. 이백십오, 오십오, 알 십팔, 십팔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 너비는 이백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뒷모습에 있어서는 큰 변화는 없는데요. 이런 부분들, 남성분들 듀얼 머플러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. 이 차는 실제로 머플러가 나와 있는 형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진짜 머플러가 있는 것처럼 머플러 팁을 크롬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. 저는 이 엑스엠쓰리의 핵심이 다른 것보다 트렁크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눈에 보기에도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. 기본적으로 트렁크 기본 용량이 오백십삼 리터거든요. 안쪽으로 깊이감이 굉장히 깊숙하죠. 그리고 이 바닥면을 들춰보면은 안쪽이 상당히 또 깊숙하게 잘 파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붕이 좀 완만하게 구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안쪽 공간을 시원스럽게 파놔서 용량을 아주 넉넉하게 잘 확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덮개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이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공간이 꽤 깊숙하죠. 여러분, 이 엑스엠쓰리의 트렁크 기본 용량은 오백십삼 리터인데요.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기아 셀토스가 사백구십팔 리터이고요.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가 사백육십 리터입니다. 엑스엠쓰리가 동급에서 유일하게 오백 리터 넘는 공간을 지니고 있고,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현대 소나타, 기아 케이파이브의 용량이 오백십 리터입니다. 엑스엠쓰리가 <laughs> 조금 더 크다는 걸 볼 수 있겠죠. 자, 여러분, 그리고 이 바닥면도 자, 이렇게 당겨서 아래층으로 네, 아예 이렇게 구성을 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리고 보시면은 이 열 시트를 육 대 사로 나눠서 접을 수가 있는데요. 백팔십 도까지 풀 플랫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뭐 수평에 가깝게 이렇게 접혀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동급에서 유일하게 차체 길이가 사 점 오 미터대이기 때문에 실내 매트 같은 것들을 바닥에 깔아 놓으면은 차박 캠핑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엑스엠쓰리의 앞좌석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형과 비교해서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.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티맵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
집에서 이제 어디 밖으로 나갈 때, 외출을 할 때 집에 있는 티맵 앱으로 가고 싶은 목적지를 설정한 다음에 차량으로 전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차에 탔을 때 바로 출발하시면 되고요. 별도로 차에 앉아서 또 목적지 입력하고 이런 번거로움을 좀 덜어줬다는 점에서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네, 유에스비 포트는 일반 타입으로 두 가지가 들어갔고 aux 단자가 있는데 네, C타입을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 무선 충전 패드는 없습니다. 계기판도 디지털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 지도를 띄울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게 엑스엠쓰리의 이 열 좌석이고요. 참고로 제 키가 백팔십이인데 제 키에 맞춰서 앞좌석을 맞춰놓고 뒤에 앉은 상태입니다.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머리 공간을 꽤 넉넉하게 잘 설계가 된 것 같아요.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현대 코나가 훨씬 더 답답하고요. 주요 동급 소형 에스유브이하고 비교해서는 절대로 머리 공간은 답답한 편에 속하지 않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신에 무릎 공간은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. 네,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주먹 하나도 간신히 들어갈 것 같은 공간인데, 근데 여러분 이 차는 답답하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우선 이 발 놓을 공간도 아주 충분히 잘 설계가 되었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열 시트의 높이가 일 열보다 살짝 높습니다. 그래서 이 열에 앉았을 때 주변 시야의 어떤 개방감이 괜찮거든요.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, 그래서 무릎 공간은 조금 협소한 편이지만 앉았을 때 답답한 느낌은 안 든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쪽에도 유에스비 포트를 두 가지 넣어줬는데, 네, C타입 하나만 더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시트가 재질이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가죽 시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스웨이드 소재로 마감을 해놔서 이게 보기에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글쎄요, 트렁크 공간이 중형 세단 수준이기 때문에 부부와 어린 자녀로 구성된 가족의 패밀리카로도 이 차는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 차의 핵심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자, 앱으로 가셔서 여기 보시면 오윈이라고 있죠. 차에서 내리지 않고 결제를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차 내에서 식음료라든지 주유소에서 주유할 때 차 내에서 결제하면은 가게 앞에서 직원이 차로 배달시켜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와, 편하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주문한 상품을 직접 제가 내릴 필요도 없이 마주칠 필요도 없이 그냥 차 안으로 갖다 주시는데 이거 굉장히 편하네요. 네, 딱 요즘 비대면 시대에 걸맞은 아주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제가 이 냉장 햄버거 두 개를 했는데 요거를 데펴 주시지는 않네요. 그냥 차가운 상태 그대로 주셔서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. 네. 오늘은 장점보다 단점 먼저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, 이 차에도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갔습니다. 보통 오토 hold는 리어 브레이크 패드를 디스크에 밀착시킨 상태로 그렇게 작동이 되는데요. 근데 이 르노 계열 차를 타면은 항상 느껴지는 게 이 오토 hold가 조금 강하게 잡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정차 중에서 오토 hold가 지금 들어왔을 때 이 상태에서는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았을 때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. 생각보다 조금 깊숙하게 밟았을 때 그때 이제 오토 hold가 해제가 되면서 가속을 하는데요. 근데 가속 페달을 거의 뭐 절반 가까이 좀 깊게 밟다 보니까 auto hold가 해제되면서 가속이 순간적으로 조금 강하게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. 이렇다 보니까 승차감이 조금 나빠지는 그런 단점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 엔진과 변속기의 궁합, 이 일 점 삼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치고 최대 토크가 꽤 좋습니다. 최대 토크가 이십육 점 영 킬로그램 미터인데요. 뭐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, 준대형차 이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과 비슷한 수준의 꽤 넉넉한 토크인데요. 근데 이 토크가 분출되는 거를 조금 더 섬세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조금 초반에 강력한 토크를 몰아넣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건 좋은데 가속 페달을 섬세하게 조작하지 않으면은 차가 좀 울컥울컥 하면서 나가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제가 바라는 부분은 auto hold가 해제될 때 그 느낌만 조금만 매끄럽게 설계를 해줬으면 어땠을까? 자, 여러분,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길 안내를 받다가 주행 모드를 바꾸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. 주행 모드는 이 버튼 눌러서, 자, 지금 현재 에코 모드인데 마이센스 모드 가볼까요? 이렇게 변환을 해줬으면은 다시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다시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번거롭게 다시 지도 버튼을 눌러줘야 하는데 이런 좀 세세한 부분까지 조금 더 신경 써서 제작을 해 주셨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조금은 부족한 편의 장비입니다. 물론 운전하면서 필요한 기능들은 상당히 잘 충실하게 갖춰졌습니다. 티맵 내비게이션도 들어갔고, 디지털 계기판 들어갔고, 앞좌석 통풍 시트, 이 열 열선 시트 들어갔고, adaptive cruise control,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, 다양한 기능 물론 들어갔는데요. 근데 조금 디테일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, 스마트폰 충전하려면 꼭 유에스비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을 해야 한다. 이 점이 조금 아쉽고, 이천이십삼 년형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A타입으로만 구성이 됐다는 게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지금 죽전 휴게소를 앞두고 있습니다.
현재까지 주행 연비는 리터당 십팔 점 삼 킬로미터고요. 지금 대신 옆에 보이시겠지만 네, 퇴근 시간대에 들어오니까 고속도로도 지금 가다서다 반복하는 환경이 조성이 돼서 현재는 평균 연비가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장점 첫 번째로 언급할 수 있는 부분은 정숙성일 것 같아요. 여러분 보통 이런 소형차급을 타게 되면은 장거리 운전이 좀 피곤할 때가 많습니다. 서스펜션도 포근한 느낌보다는 통통 튀는 느낌이 있고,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, 바람 소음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차급 때문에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운전하면서 금방 좀 피로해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근데 이 차는 기본적으로 방음 설계가 꼼꼼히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. 확실히 차음 유리도 들어가고, 그리고 하부에 풀 언더커버까지 적용이 됐고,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고속으로 달릴 때도 실내가 굉장히 정숙하다는 느낌을 줍니다. 이런 부분들이 주행 피로감을 줄이는 핵심 요소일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in-car payment 시스템입니다. 저희가 점심때 대전에서 씨유 편의점 가서 차에서 결제한 음식을 이렇게 배달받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주유소 이런 데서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, 요즘 코로나 시국 비대면 시대에 아주 적합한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여러분 마지막으로 남겨두겠습니다. 음, 엑스엠쓰리의 공인연비보다 실제 연비가 더 잘 나올지 저희도 궁금한데, 자, 오늘 도착해서 연비가 아주 잘 나오면은 장점 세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연비가 기대에 못 미치면은 장점은 두 가지만 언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카드를 조회 중입니다.
저희는 아침에 주유를 했던 주유소에 도착을 했고요. 실제 연비는 리터당 이십 점 칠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. 저희가 오늘 남자 성인 두 명이 탔고 또 트렁크에 촬영 장비도 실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인연비인 십오 점 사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왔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형 xm3 연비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